차트보이티비의 월요일 두 번째 영상은 로봇주 매수타점 첫 번째 영상입니다. 다음 영상까지 해서 영상 두 개로 로봇 관련주들의 매수 타점을 볼 텐데, 음, 노트를 하나 준비하셔서 매수 타점을 불러드릴 테니까 그 자리를 넘게 되면 매수를 고려해 볼 수 있겠고, 아시다시피 우리 채널은 매수 타점이 있는 채널이에요. 그냥 이 종목이 앞으로 어쩌고저쩌고 해서 지금 사놓으면 상승하겠지, 그런 게 아니라 우리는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차트 모양들을 이미 다 싹 정리해서 올려놨어요. 교육 영상에다가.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 교육 영상 안에 들어있는 매수할 수 있는 차트 모양대로 진행되는 차트를 발견하게 되면 관심 종목으로 갖고 왔다가 각 차트가 갖고 있는 매수 타점을 넘게 되면 매수하면 되는 거죠. 그 더블맨티비에 가보시면 알겠지만 로봇 관련주들은 작년 봄, 여름, 가을, 또 올 초, 올 여름에도 계속 매수 타점을 잡아놨어요. 아니 그렇지, 안 갔지. 한참 안 갔지. 우리가 잡아놓은 매수 타점이 이제 돌파돼서 지금 매수를 못했다 하더라도 도대체 왜 저 모양이 매수를 할 수 있는 모양인지를 이번 영상에서 정리를 해놓으시면, 그래, 다른 종목도 똑같다고요. 이걸 지금 편의상 로봇 관련주로 묶어놨을 뿐이지, 뭐 아까 직전에 뉴로메카나 또 클로봇이나 에스비비테크나 이런 종목들이 로봇 관련주라서 우리가 매수한 게 아니라 우리가 정해놓은 모양을 만들어 놓고 특정 가격대를, 그 특정 지점을 돌파했기 때문에 매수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교육 영상처럼 본인의 보유 종목이나 관심 종목이 아니더라도 다음 영상까지 보세요. 본인들 위해서 보라는 거예요. 네? 아셨죠? 어. 자, 클로봇, 씨메스, 에스피시스템스, LS티라유텍, 에스비비테크, 삼현, 로보티즈, 하이젠알앤엠, 현대무벡스, 이랜시스, 에스피지, 삼현 전부 똑같은 모양이에요. 그리고 전진건설로봇까지. 이렇게 보고 다음 영상에서 음, 얘네들 보고 이차전지까지 한번 보고 매수타점, 엘지엔솔 매수타점 앞이에요. 그럼 살 마음이 있으면 사야 되죠. 일단 네, 보겠습니다. 우리가 클로봇을 왜 산 거예요? 에이, 상승하니까가 아니라 클로봇 매수 타점은 차트보이티비에서도 음, 여기도 올려드린 거니까 왜? 그래, 매수할 수 있는 차트 모양 중에 삼봉이라고 있어요. 요렇게 삼봉. 이런 삼봉 모양이 나오면 위치에 상관없이 삼봉 모양은 명확해요. 어거지로 갖다 붙이는 게 아니라 이 삼봉 모양이 나오면 어떤 위치에든지 상관없이 이 라인을 돌파하면 매수할 수 있다. 오케이? 그래서 이거 관련 교육 영상 링크를 영상 말미에 또 밑에 더보기란에 올려드릴 테니까 영상을 보세요. 클로봇은 얘도 여러분들 찾아오신 거죠. 네. 차트보이 떴어. 삼봉이. 그렇죠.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삼봉이에요. 이게 자꾸 하락할 때 사시는 분들은 아, 여전히 우리 채널에도 그런 분들이 꽤 있어요. 기존에 더블맨티비에서 계셨던 구독자분들이나 회원분들은 아예 그런 생각을 없애버렸는데 이 차트보이티비로 구독을 하신 분들은 자꾸 머릿속에 어떤 종목이 하락하면 살려고 그래요. 한번 시세를 준 다음에 하락하면 아, 이 종목이 이제 조정받으면 사겠습니다. 이런 생각을 머릿속에 갖고 있다. 잘못된 거죠. 올라갈 때도 못 산 종목을 왜 떨어질 때 사냐고. 여러분, 아이, 그렇잖아요. 올라갈 때도 그 종목을 못 샀는데 그 종목이 올라간 다음에 떨어지면 사겠다고? 그건 이상한 거예요. 네? 네. 해서 이렇게 삼봉이 나와서 얘도 여러분들이 찾아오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매수 타점을 삼봉에 여기 넘을 때, 이게 기본적으로 삼봉에 대한 개념이 머릿속에 정리가 되어 있지 않으면 여기 넘을 때 사라 그러면 겁을 집어먹는다고요. 그러니까 교육 영상을 좀 보실까요? 네. 해서 빵, 빵, 빵 찾아오라고요. 삼봉 같은 모양을. 됐어요? 그 다음 씨메스. 뭐 씨메스는 다 아시는 종목이죠. 씨메스는 삼봉이라기보다는 cup with handle이에요. 삼봉은 제가 영상 말미 또 더보기란에다가 관련 교육 영상 링크를 올려드릴 테고, 자, 나온 김에 한번 보자고요. 씨메스는 자, 어떤 차트가 이렇게 내려왔다가 이거 올라가는 얘가 여기를 넘지 않고 조정을 요만큼 받을지 이렇게 받을지 또 뭐예요? 저기 엘에스 티라유텍처럼 이렇게 받을지 그건 미리 알 수 없어요. 단 일단 조정을 어떤 식으로 받든지 간에 올라가면 어디? 여기를 통으로 넘을 때 매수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자꾸 떨어지면 살려고 그러잖아요. 아니, 생각을 정말 좀 바꿔보세요. 가만히 누워서. 어? 아, 이건 지능의 문제라기보다는 그냥 인간이라면 생각하면 알 수 있잖아요. 올라갈 때도 못 산 종목을 왜 자꾸 떨어질 때 살려고 그러냐고. 음? 요 모양, 이런 모양을 cup with handle이라고 한다. 여기 컵, 이게 컵 모양이라는 거예요. 컵, cup with handle, 손잡이. 오케이? 이거 관련 교육 영상 링크를 역시나 영상 말미에 더보기란에 올려드릴 테니까 보시고 이런 모양이 나오면 관심 종목으로 갖고 왔다가 매수하면 돼요. 해서 씨메스도 여러분들이 찾아오신 거예요. 차트보이 이거 cup with handle 같은데 이거 올라가는 얘가 여기를 넘지 않고 조정을, 하여튼 뭐 조정을 받았다가 올라가면 여기 넘을 때 사겠다는 거죠. 그렇지? 그래서 씨메스도 매수. 금요일날. 씨메스는 이것도 있지만 또 뭐 있어요? 엘지엔솔처럼. 나온 김에, 네, 차트 나온 김에 한번 보자고요. 자, 적어 놓으세요. 노트에다가. 어, 잠깐만. 이번 영상에서 올려드릴 교육 영상이 curved handle, 삼봉, 또 윗꼬다리 없는, 어. 어떤 아이가 양봉이 상한가도 아닌 주제에 고점에서 윗꼬다리 없는 양봉이 이렇게 나오면 얘는 조정 시그널이에요. 그냥 외워두세요. 제가 이건 나온 김에 보는 거니까 관련 교육 영상 링크를 올려드릴 테니까. 사람이 그래 잘 모르면 자꾸 상상을 하게 되거든. 야, 위에 꼬다리가 없다고? 그러면 장 막판까지 매수세가 들어왔으니까 이게 더 가는구나 이렇게 생각하게 마련인데, 윗꼬다리 없는 양봉이 꼭지에서 나오면 얘는 그 다음날 갭 뜨면 무조건 매도해야 돼요. 일단 다시 매수하는 한이 있더라도. 음? 윗꼬다리 없는 양봉은 상승 시그널이 아니라 조정 시그널이에요. 이거 관련 교육 영상 링크 올려드릴 테니까, 왜냐면 최근에 엘지엔솔도 여기도 어... 자, 씨메스도 이렇게 돼서 빵 쏘면 우와 이거 이제 가나보다 이런 생각은 잘못된 생각이에요. 이렇게 상한가도 아닌 주제에, 어 이거 상한가인가? 아니죠? 어. 윗꼬다리 없는 양봉이 나오면 그 다음날 갭 뜨면 무조건 팔아야 돼요. 네, 네, 이거 관련 교육 영상이 있어요. 최근에 엘지엔솔도 그랬잖아요. 차트보이 드디어 엘지엔솔이 가나봐. 아직 멀었다. 이날이죠. 시월 이일 날 차트보이 드디어 엘지엔솔이 가는 것 같아. 야, 위에 꼬다리 없다. <laughs> 네, 네. 조정. 조정 받고 여기 넘을 때 사는 거죠. 윗꼬다리 없는 양봉이 결정적인 순간에 중요해요. 그러니 관련 교육 영상 링크를 올려드릴 테니까 그 영상을 보세요. 아셨죠? 그 다음 에스피시스템스. 그 윗꼬다리 없는 양봉 교육 영상 보세요. 당장 오늘 필요하지 않더라도 그게 엄청 유명한 모양이에요. 옛날 주식하던 사람들에게는 허, 이거 진짜 안 나오면 인생 끝이다 뭐 그런 캔들이에요. 유명한 캔들이에요. 포스코홀딩스 여기 최고점 여기죠.
이천칠 년 시월 이일 상한가도 아닌 주제에 윗꼬다리 없는 양봉을 만들었네. 그럼 이건 나와야 된다고요. 포스코홀딩스 이천칠 년 저 열 살 때. 네. 교육 영상 보세요. 링크 걸어드리면. 그 다음 에스피시스템스. 에스피시스템스도 이것도 여러분들 찾아오신 거죠? 어, 얘도 삼봉 모양이기도 하고 이게 지금 지나간 차트로 설명하는 게 아니라 매수하신 분들이 있다고요. 매수 타점 잡아놓은 거니까 삼봉 모양이기도 하고 얘도 여기 내려왔다가 얘가 여기를 넘지 않고 쉬었다가 빵 여기 넘을 때 매수. 로봇 관련주들을 그렇지. 차트보이 나 좀 궁금한 게 있는데 뭔데요? 차트보이는 아직 로봇주가 한참 남았다고 했잖아. 아 그럼요. 모두가 전고점을 가려면 뉴로메카 월봉 빵빵빵 거기 돌파하려면 아직도 멀었어요. 그런데 왜 자꾸 로봇주는 줄 때 먹고 나오라는 거야? 얘네들이 싸그리 적자회사예요. 그래서 그냥 줄 때 먹고 나오는 게 나아요. 줄 때 먹고 나왔다가 다시 매수 타점이 지금 켜켜이 매수 타점들이 쌓여있기 때문에 매수 타점 넘을 때 사도 돼요. 그치? 어, 굳이 뭐 중장기적으로 보유하고 그럴 필요 없어요. 줄 때 먹고 나오면 된다. 에스피시스템스도 cup with handle. 관련 교육 영상 꼭 보세요. 아시는 분들은 안 보셔도 되고요. 그 다음 LS티라유텍도 조정을 항상 저렇게 짧게 받고 가는 것만 있는 건 아니에요. 이렇게 LS티라유텍처럼 티라유텍처럼 여기 육천백오십 원 요렇게 내려왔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얘가 여기를 넘지 않고 조정을 요만큼 받고 지금 받던 에스피시스템스나 이런 것들처럼 조금만 받고 가는 게 아니라 밑으로 길게 받는 아이들도 있어요. 아, 그럼 뭐해. 여기 넘을 때 안 사면 그만인걸. 그치? 넘을 때 사기나 하면 돼요. 넘을 때 사기나 해라. 오케이? 그 다음 에스비비테크. 에스비비테크도 훌륭하신 분이죠. 딱 보는 순간 뭐가 떠올라요? 우리 주말에 봤었던 세아 베스틸 지주. 자, 이렇게 일봉이던 주봉이던 월봉이던 상관없다. 한번 쏘고 음봉이 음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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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로록 이렇게 나오면 거기 고점을 넘을 때는 매수 타점이에요. 이게 지금 갔기 때문에 별거 아닌 것처럼 보여도 실제 이거 여러분들 찾아오신 거잖아요. 에스비비테크는. 실제 매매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한 번 쏘고 음봉이 세 개가 또로록 붙었는데 얘를 보고 아, 여기 넘을 때 사야겠구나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을까? 아, 이 메커니즘을 모르면 때려 죽여도 이런 생각을 못 하겠죠. 못하지. 음?
그치? 하지만 이렇게 음봉 세 개가 붙으면 이거 또로록 관련된 교육 영상 링크를 영상 밑에다가 더보기란에 넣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영상 밑이라고 하면 고정 댓글을 생각하시는데 고정 댓글에 넣어 놓는 게 아니라 더보기, 더보기 누르면 밑에 쭉 나오잖아요. 음? 여기 넘을 때 매수, 에스비비테크. 이거는 로봇 관련주니까 이렇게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또로록 음봉 세 개가 나오면, 그러니까 관련 교육 영상 보세요. 거기 설명돼 있으니까. And 에스비비테크는 상승 조정이에요. 상승 조정. 이게 얼마나 중요해요. 자, 보자고요. 상승 조정이란 무엇이냐? 보통은 상승하더라도 모양이 이렇게 진행이 되죠. 그렇죠? 하지만 상승하는 힘이 강한 아이들은 이 소위 말하는 조정이라고 하는 요 자리를 이렇게 내려오지 않고 힘이 센 아이들은 일자로 조정받고 이렇게 올라가요. 그래서 우리가 일자 조정을 찾아라. 일자 조정을 찾으면 얘는 슈팅이다 하는 이유가, 보통 조정은 이렇게 조정을 받고 가야 되는데 이런 애들은 힘이 세서 조정 자체를 플랫으로 평평하게 받는다. 그런데 얘보다도 힘이 더 센 아이들은 이 조정 자체를 어떻게 받냐면 이렇게 받는 거예요. 이게 상승 조정 모양이에요. 아, 나 자세하게 언제 한번 영상을 올리면 이 상승 조정 모양이 카운팅도 보통 카운팅은 이렇게 가잖아요. 그런데 상승 조정은 A, B, C 이렇게 가는 게 상승 조정이거든. 이거 다 교육 영상에 있다. 더블맨티비 그 교육 영상 폴더에 들어가시면 상승 조정 요거 카운팅 해놓은 것도 다 있는데 안 보실 거죠? 그래서 그런데 우리가 보는 차트는 선으로 이루어져 있지 않고 캔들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캔들에서의 상승 조정 모양은 어떤 모양이냐? 이런 모양이에요. 뭐를? 이거 다 알아요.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다 알아. 본인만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셔야 돼요. 제가 이거 상승 조정 관련된 교육 영상 링크를 넣어 드릴 테니까, 그러면 벌써 다섯 개가 넘어가지고 뭘 하나 빼고, 음, 나머지는 일단 더보기란에는 다 넣어 드릴게요. 방금 봤던 선으로 표현되면 이렇게 표현되는 상승 조정 모양이 캔들로는, 이걸 캔들이라고 생각하세요. 캔들로는 이런 식으로 표현되던지 이런 식으로 표현돼요. 요 길이는 차이가 있겠죠. 어떤 애들은 이렇게 가는 애들이 있고 어떤 애들은 이걸 한참 이렇게 가는 애들이 있겠죠. 이런 걸 뭐라 그런다고요? 대답 안 합니까? <laughs> 자, 이런 거를 상승 조정이라고 한다. 이런 아이들은 그냥 들어가는 거예요. 음? 자, 그래서 지금 에스비비테크가 상승 조정이에요. 아, 차트보이 내 눈엔 잘 안 보이는데? 그럼 보이는 거 하면 돼요. 네, 이건 그 훌륭하신 똘똘하신 편차가 있을 테니까 구독하시는 분들의 편차가 있기 때문에 이런 모양은 상승 조정이에요. 그래서 이런 애들은 그냥 여기 넘을 때 사도 돼요. 여기 넘을 때 사도 되고 여기 넘을 때 사도 되고. 오늘도 샀어요 이거. 그치? 그래. 살 자리에 샀어요. 갖고 있어요. 사니까 물리죠. <laughs> 갖고 있어요. 다 똑같아요. 에스비비테크가 또 뭐? 사면. 사면도 이런 게 상승 조정 모양이에요. 뭐? 케이아이엔엑스를 또 봐? 케이아이엔엑스? 뭐 요것도, 네, 요것도 상승 조정 모양이죠. 네. 모양 보시라고요. 이런 애들은 오일선 깨지기 전까지는 계속 가는 거예요. 하이젠 알앤엠도 상승 조정 모양이다. 얘는 이날 매수하신 분들이 있어요. 십이월 구일 날 여기 고점이 육만 사천삼백 원, 여기 고점이 육만 사천이백 원 해서 방금 봤던 가운데짜리, 직전 영상 뉴로메카에서 봤던 가운데짜리 매매로 이날 매수하신 분들이 있어요. 하이젠 알앤엠도 지금 상승 조정 모양이에요. 제가 상승 조정 모양에 관한 교육 영상을 두 개 올려드릴게요. 접선의 기울기랑 일반 상승 조정 모양. 접선의 기울기는 그거 에이치엔에스아이텍, 우리 이것도 우리 종목이었죠. 에이치엔에스아이텍 요렇게 가는 거. 요것도 상승 조정 모양이에요. 어, 그럼 차트보이 이거 제대로 안 나왔으면 지금 박살 났겠는데? 오선 깨지면 나오라고요. 네. 내일도 쏠 수 있죠. 상승 조정. 다 똑같아요. 모양 보시라고요. 야, 현대무벡스도 이것도 상승 조정 모양이에요. 최근에 상승 조정 모양으로 산 종목이 어, 아, 한국전력. 한국전력. 얘도 어디서 산 거예요? 이렇게 돼 있을 때 차트보이 이것도 상승 조정 모양이지? 네, 여기 넘을 때 살 수 있어요. 아예 높아 보여도 살 수 있어요. 상승 조정 모양이 맞아요. 빵.
또 뭐 있었죠? 아, 에이스 침대. 에이스 침대도 요것도 상승 조정 모양이에요. 요 상태에서 요렇게 상승 조정, 공룡알 모양이라고 하는. 코리아 에프티도 상승 조정 모양이었죠. 모양 잘 보시라고요. 자꾸 봐야 돼요. 네. 코리아 에프티 아니 뭐였죠? 코리아 에프티가 아니라 코리아 코리아 서키트. 어, 코리아 서키트도 여기서부터 이것도 공룡알 모양, 상승 조정 모양이다. 이런 애들은 여기 넘을 때 사면 되죠. 다 소액이에요. 상승 조정 모양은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항상 소액으로 접근한다. 현대무벡스 얘도 상승 조정 모양이다. 이랜시스도 지금 상승 조정 모양이에요. 그치? 그래. 또 에스피지도 지금 상승 조정 모양이다. 대놓고 상승 조정 모양이에요. 얘는. 이게 높아 보여도 우리가 절대로 이렇게 쏘고 높아 보이는 모양은 안 하잖아요. 근데 모양은 상승 조정 모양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 잘 모르겠으면 관련 교육 영상 링크를 제가 두 개, 상승 조정 모양의 두 개 링크를 영상 말미에 또 더보기란에 넣어 드릴 테니까 보세요. 지금 바, 보셔야 될 교육 영상이 네 개가 넘어서 영상 말미에는 네 개밖에 안 들어가잖아요. 어? 더보기란에 관련 교육 영상을 쭉 정리를 해드릴 테니까 보세요 꼭. 음. 그 다음 전진건설 로봇. 전진건설 로봇이 자 보면은 자꾸 여기서 살려고 그럴 필요 없다니까요. 네? 똑같잖아요. 에스비비테크랑. 음? 에스비비테크 지금 이쯤 아니에요. 자꾸 밑에서 살려고 그러지 마요. 확실하게 올라오면. 네? 오빠 나랑 결혼하고 싶으면 고시를 붙고 와. 이런 마인드로. <laughs> 네? 예를 들어서. 음? 그럼 여기 넘을 때 사도 되잖아. 마찬가지로 전진건설 로봇도 아, 에스비비테크도 여기서 자꾸 뭔가 살려고 생각하지 말고 여기 넘을 때 사도 쌍바닥이기 때문에 여기 크게 쌍바닥이니까 그래도 충분 갈 거면 충분히 간다고요. 전진 건설 로봇도 어떻게 쌍바닥이에요? 이렇게 똑같아요. 에스비비테크랑. 이렇게이기 때문에 여기 넘을 때 사도 늦지 않아요. 아유 사기나 해 여기 넘을 때. 네? 미리 살 필요 없어요. 왜 미리 사 자꾸. 뭐가 없는데. 여기 고점이 얼마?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육일 고점이 육만 이천이백 원, 또 팔월 십일일 고점이 육만 이천백 원, 얘가 첫 번째 자리, 얘가 가운데 자리 해서 여기 넘을 때 사도 충분해요. 넘을 때 사기나 하면 된다.
됐나요? 관련 교육 영상 꼭 보세요. 아셨죠? 음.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어? 그래, 주봉으로 보니까 더 또렷하네. 이렇게 여기 넘을 때 사도 절대로 늦지 않아요. 요거 보고, 아니 그 교육 영상 보시고 계시면 제가 유일로보틱스, 레인보우, 엔젤로보틱스, 두산, 제닉스 이것도 볼 거 많아요. 유일로보틱스가 지금 마지막 매수 타점 앞에 있기 때문에 높아도 가능한 자리죠. 케이엔알 시스템, 피엔에스, 휴림로봇도, 휴림로봇 요거 요청하셔가지고 제가 여기 끼워 넣었습니다. 끝.